아, 안녕하세요.
네.
거기 저희 황제꽈배기 어떻게 아셨어요?
그냥 검색하다가 네이버 같은 거 예, 많이 검색하다가 알게 됐어요.
네, 검색하니까 그냥 튀어나왔어요?
예, 다른 체인점 같은 거를 이렇게 알아보다가 우연히 예, 보게 됐어요.
네, 네. 근데 그 멀리에서 오셔가지고 우리 그 시식도 안 하고 이제 저희 그 결정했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저는 좀 성격이 즉흥적인 것도 있고 아무튼 대표님 말씀이 많이 신뢰가 좀 갔어요.
네, 네.
맛을 자부하신다는 거.
아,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여기 오셔서 맛을 보니까 어때요?
정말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어요?
담백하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름기가 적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냥 뭐 담백하고 기름기만 없어요? 뭐 특별한,
찹쌀이 많이 들어가서 예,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좀 그랬어요.
네. 어,
예.
아, 그러면 어떤 메뉴가 특별히 마음에 들어요?
제일 맛있는 거는 찹쌀, 아, 저기 찹쌀 도너츠. 예, 예, 예,
아, 차조도너츠? 어, 그게 제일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음, 그럼 뭐, 꽈배기는 맛이 없고요.
아, 꽈배기도 맛있죠. <laughs>
네. 그럼 현재 이제 교육 중이신데 어때요? 교육 받는 중에?
음, 저는 이런 교육은 잘 안 받아봤는데 예, 좀 편하고 예, 좀 디테일하게 정말 잘 제가 지금 많이 배우고 있어요.
네. 어, 어,
예, 다 기억은 뭐 하루하루 뭐 입력은 안 되는데 예, 이제 그래도 좀 편안하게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저희 황제푸드 대표님하고 통화할 때는 되게 좋았는데, 신뢰가 되는데 직접 만나봐서 보니까 뭐 어떻게 잘 가르쳐 주나요?
예, 예.
또 어떤 뭐 열정이 있나요?
너무 자상하셔서요. <laughs> 너무 자상하셔서 제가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laughs>
아, 그러면 뭐 홈페이지나 통화상의 내용하고 이제 만나서 실제 결정하고 창업해 보니까 내용은 뭐 똑같아요? 일단 비용 같은 거, 맛 같은 거.
네, 네.
그런 게 좀 차이가 있나요? 아니면 똑같나요?
똑같고 점주들을 많이 배려해 주시는 거를 너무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요.
에이, 아니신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정말요.
어떤 점에서 배려인 것 같아요?
제가 막 이제 투자는 뭐 100원이든 뭐 진짜 10억이든 제 돈을 쓰는 거니까 좀 그런 거에는 좀 점주들은 좀 민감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근데 내용들을 다 설명해 주시는데 정말 점주를 배려해서 그런 것들을 집비나 모든 것들도 진짜 막 헛되이 그냥 쓰지 않고 알뜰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도 알려주시는 거에 너무 고맙고 그런 거가 너무 좋아요.
네. 진짜예요? 어, 그럼 이제 어디에서 오픈하시죠?
예. 저 보령 성주면요.
성주면 어디예요?
성주면 개활이라고 개화초등학교 앞이에요.
음, 아, 개화 초등학교 앞에요?
예. 초등학교. 예.
어, 그러면 언제쯤 오픈하시고 계획이에요?
지금 이제 오늘 교육 받고 내려가서 집기랑 뭐 준비를 해서
네. 음, 네.
중순 정도 할 것 같아요. 6월 중순.
아, 주요 중순.
네.
뭐, 오픈하면 장사는 잘 될 것 같아요?
네.
잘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어떤 마음으로 하실 건지 한번, 근데 손님들이 볼 텐데요.
네.
한번 소개 어떤 마음, 어떤 자세로 할 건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 대표님께서 진짜 좋은 재료를 정말 진짜 공급하시느라고 고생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진짜 하루하루 어떤 그 <laughs> 재료를 갖다가 정말, 아니, 안 돼, <laughs> 그거 안 돼. 카트, 카트. 그거 생각 못했어요.
네, 네.